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제가 앞서서 이 홍콩 비트코인 ETF 출시 관련해서 중국 관련 코인들 영상을 찍어드린 적이 있는데요. 자, 특히나 중국 같은 경우는 14억 명의 거대한 인구를 자랑하는 국가인 반면에 가상자산 관련해서 규제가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 일반인들이 코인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진입장벽이 굉장히 높은 상황인데요. 자, 중국 내에서 특별 규제 지역인 홍콩 같은 경우는 이 비트코인 현물 ETF 출시를 통해서 가상자산 투자의 판로를 열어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중 하나가 바로 이 홍콩 내에서 비트코인 현물 ETF 출시죠. 그래서 제가 오늘은 홍콩 ETF 최대수의 중국 관련 밈코인을 하나 들고 왔는데요. 자, 바로 포가이라고 하는 밈코인이고요. 이 코인 같은 경우는 중국인들이 좋아하는 팬더를 형상해서 만든 밈코인인데요. 지금 현재 시가총액은 약 700만 달러 수준이고요. 한화로 환산하면 대략 9억 정도 되죠. 자, 시총이 굉장히 낮고요. 정정하겠습니다. 9억이 아니고 90억이고요. 시총이 그래도 상당히 낮은 편이고요. 지금 현재 유통량 비중은 약 99.9%가량 유통이 되고 있고요. 시가총액 대비 거래대금 비중은 약 6.9%가량 터져주고 있는 상태죠. 그리고 이 밈코인은 아비트럼 기반의 스마트 체인을 사용을 하고 있고요. 특히나 역사상 가장 강력한 밈 플러스 인공지능까지 결합된 밈코인이기 때문에 최근에 인공지능 관련 블록체인들이 큰 강세를 보인 바 있죠. 그래서 적게는 2배에서 많게는 수십 배까지 급등을 했었는데요. 이 밈코인도 여러분들 향후 인공지능 시장이 2030년까지 그 추정 규모가 2조 원이 넘는다라는 시장 전망 보고서가 발간된 바가 있기 때문에 전망은 나쁘지 않다라고 판단되고요. 특히나 홈페이지상에서 이렇게 엔비디아와 더불어서 코파일럿과 오픈 AI가 지금 아마도 제휴사로 채택이 돼 있는 걸로 판단되고요. 자, 토크노믹스는 50%는 사전 판매 단계에 있고 나머지 50%는 유동성 풀에 사용이 될 예정이고요. 그리고 현재 트위터 상에는 약 79,500명 정도의 팔로워가 확보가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재미삼아 만든 그림이긴 하겠지만 이렇게 시바이누 코인과 도지코인 그리고 페페코인을 뛰어넘을 가능성 있는 밈코인으로 이 포가이 코인을 형상해서 만들었고요. 그래서 중국 관련 밈코인 대장코인이 이 포가이 코인 매수 방법 궁금하신 분들 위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행운의 숫자 7번, 7번 문자 주시면 저희가 이 밈코인 백서와 더불어서 매수 방법 매뉴얼 요약본을 바로 문자로 전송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저희가 이 텔레그램 방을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자, 저희 방에서는 현재까지 영상을 찍어드린 밈코인들에 대한 종합 정보와 더불어서 향후에 비트코인 가격에 큰 영향을 미치는 경제지표 발표 일정뿐만 아니라 비트코인 시황 정보도 잡아드리고요. 추가적으로 밈코인 투자만 하실 건 아니잖아요. 유명한 알트코인과 더불어서 향후에 특정 메타에 맞게 급등 가능성 높은 알트코인까지 저희가 정보 제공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한 발 빠른 정보 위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7번, 7번 문자 주신 분께 저희가 문자 확인 이후에 이 텔레그램방 입장 링크 전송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자, 특히나 이제 비트코인의 채굴 보상이 절반으로 감소하는 비트코인 반감기가 약 16일 정도 남았죠. 그래서 이 반감기 전후에서 가상자산 변동성이 매우 커지는 양상을 보이니까요. 적절하게 현금화 비중 들고 가시면서 안정적인 투자하시기 바라겠고요. 자, 예상 반감기 도래 시점은 약 4월 20일 5시경이 될 예정이고요. 이 포가이 같은 경우는 비트겟과 게이트.io, 엘뱅크와 맥시 등등 다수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마음만 먹으신다면 이런 거래소에서 거래가 가능한데요. 다만 해외 거래소 경험이 없으신 분들은 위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문자 꼭 주시고요. 특히 중국이라는 거대한 시장 내에서 중국 자본들이 이 비트코인 현물 ETF로 흘러 들어온다면 정말 비트코인 가격이 1월 초쯤에 현물 ETF 상장 이슈로 인해서 1억 원을 뚫어준 바가 있는데요. 만약에 중국 자본들이 크게 ETF로 들어온다면 저는 비트코인 가격이 1억은 문제도 아니고 2억 또는 3억까지도 가능할 거라고 판단되고요. 다만 그에 맞게 변동성이 매우 커지겠죠. 그래서 이 가상자산 같은 경우는 굉장히 예측이 불가능한 영역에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적절하게 위험관리 잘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밈코인도 지금 현재 시총이 굉장히 낮은 수준이기 때문에 절대로 고액 투자를 권장을 드리지 않고요. 단돈 10,000원 또는 여유가 되신다면 10만원 정도의 소액으로만 투자하시기 바라겠고요. 특히나 페페코인이 작년에 최저점 대비했을 때 단기간에 10만 배 이상 급등했기 때문에 이 밈코인도 이렇게 가지 말란 법은 절대 없죠. 그래서 가능성은 항상 열어두셨으면 좋겠고요. 저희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 포가이 밈코인 잡아드렸고요. 다음에 급등 가능성 높은 알트코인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